되는 게 얘가 십인데 여기는 오로 나왔네. 그럼 당연히 밑변환이죠. 몇으로? 십으로. 그러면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십이. 근데 문제가 발생했네. 이하고 삼인데 갑자기 오라니요. 자, 이럴 때는 로그 십의 오는 무조건 힌트를 안 준다고 이분의 십으로 고쳐서 그러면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되겠네요. 자, 로그 십이 얼마? 일. 로그 이는 얼마? A. 그래서 A, 일 빼기 A. 그러면 분모는 일 빼기 A. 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로그 십의 십이는 십이는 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그러면 로그 십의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얘는 로그 십의 이인데 이의 제곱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바로 가도 되지. 플러스 로그 삼. 요거 어린 백성을 위해서 또 이렇게 바로 쓰면, 그러면 얘는 이 로그 십의 이 플러스 로그 삼이니까, 자, 로그 십의 이가 얼마? A, 이에이. 로그 십의 삼이 얼마? B. 이렇게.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B니까 이에이 플러스 B. 그래서 일 마이너스 A분의 이에이 플러스 B, 일 마이너스 A분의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실수하지.